눈매 교정을 제대로 수술을 했다면 절대 그런 경우는 사실 없어요. <laughs> 예를 들어 어떤 분이 나는 눈매교정 수술을 했는데 수술 전이나 수술 후나 눈의 크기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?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그럴 수는 있죠. 안녕하세요. 다름성형외과 문유진 원장입니다. 사실 이 질문 굉장히 <laughs> 많이 하시는데요. 눈 뜨는 연습을 수술 후에 하는 게 수술의 결과에 영향을 미치냐 하면 그렇지는 않아요. 눈을 감고 있든 뜨고 있든 수술 결과는 어차피 수술에 영향을 받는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고요. 대신에 붓기 차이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눈을 뜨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이 붓기를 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야 되나? 이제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수술 후에 눈을 뜨고 있는 게 붓기가 빨리 빠지는데 도움이 됩니다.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억지로 눈을 이렇게 막 부라리면서 뜨고 있을 필요는 없으시고요. 그냥 편안하게 평소에 눈 뜨는 것처럼 뜨고 있으시고 일상생활을 편하게 하시는 게 이제 붓기 관리에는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. 눈매 교정을 제대로 수술을 했다면 절대 그런 경우는 사실 없어요. <laughs> 왜냐하면 눈매 교정은 그냥 정말 눈매교정 수술을 한 거거든요. 예를 들어 어떤 분이 나는 눈매교정 수술을 했는데 수술 전이나 수술 후나 눈의 크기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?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그럴 수는 있죠. 왜냐하면 수술 전에는 이마 근육을 이용해서 눈을 이렇게 뜨시던 분이 수술 후에는 이마는 내려왔을 거예요. 대신 눈 뜨는 근육의 힘으로만 눈을 떠서 그 정도 뜨시는 거죠. 이제 그것도 사실 눈 뜨는 힘이 좋아진 거라고 볼 수 있죠. 사진 찍었을 때 비슷하던데 하면 눈썹의 위치를 보시면 되세요. 그럼 눈매교정 수술 후에는 눈썹의 위치가 그 전보다 이렇게 내려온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어찌됐건 결론적으로는 눈매 교정을 했는데 하기 전보다 더 못 뜬다, 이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스타일상 이마거상도 중요하지만 이마거상보단 쌍꺼풀이 우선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20대에서 30대 초반에 좀 너무 어린 친구들의 이마거상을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는 편이기는 한데요. 제가 이마거상을 추천드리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살짝 나이대가 있으시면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여기 콧잔등에 이제 가로주름이 이렇게 생기시거든요. 혹은 이제 쌍꺼풀 옆에 이렇게 또 사선의 주름이 두드러지게 잡힌다거나, 특히 이제 미간 쪽, 여기 미간에 세로주름이 너무 깊게 잡히시는 분들, 이제 이런 분들에게서 이마거상술을 하면 굉장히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지금까지 눈매 교정에 대해서 몇 가지 얘기를 해봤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제가 오늘 얘기한 거는 저도 무조건 다 정답은 아니에요. 그래서 열심히 뭐 인터넷 보시고 찾아보시고 공부하는 것도 중요한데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정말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그런 의미에서 강남역 <laughs> 다름성형외과에 오시면 저와 상담이 가능하시니까 성형이 고민되신다면 강남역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름성형외과 문유진 원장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